안녕하십니까, AnnJay Studio 차얼평티비의 제이입니다. 뭐 이미 쿠페형이라고 이름이 붙지 않는 세단들도 벌써 쿠페형으로 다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아의 케이 파이브하고 캐딜락의 씨티 파이브가 쿠페형 몸매를 가진 세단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굳이 쿠페형이라는 꼬리표를 떼기 싫은 벤츠의 씨엘에이도 엄청난 완성도를 지니고 있었던 걸 같이 봤었고, 그 벤츠의 씨엘에이와 정면 대결을 하기 위해서 BMW 이 시리즈의 그란쿠페가 출시가 됐습니다. 아우 따끈따끈해라. 그래서 이 두 차량을 직접 비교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리뷰는 BMW의 미니 사이즈 쿠페형 세단 이 시리즈 그란쿠페 이이팔아이입니다.
Feels so good. Feels so good.
벤츠 씨엘에이의 완성도가 생각보다 너무 높았습니다. 외관에서 옆라인과 그리고 후면부의 디자인을 약간 실축한 것을 빼면은 제 서드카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물씬 들 정도였으니까요. 팔 시리즈 그란쿠페가 많은 관심을 끌었고 그 힘을 입어서 이 시리즈의 그란쿠페도 출시가 됐습니다. 같은 이 시리즈에서 시작을 했지만 사실 이 시리즈와 닮은 점이 거의 없는 녀석이에요. 완전 새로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고 시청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이 시리즈 그란쿠페의 이십팔 아이 모델로서 가솔린 모델입니다. 제가 씨엘에이를 이오공 모델을 리뷰를 했으니까 딱 비교하기 좋은 사양인 것 같아요. 하지만 M 스포츠 powertrain을 가지고 있는 캐주얼 M 모델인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이 또 같이 출시가 됐고요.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은 가솔린 직렬 사 기통 M 퍼포먼스 이 점 영 twin scroll twin power 터보 엔진이 올라갑니다. 이 퍼포먼스 튜닝된 twin scroll single 터보 엔진은 무려 삼백일 마력에 사십오 점 칠 토크나 되는 어마어마한 스펙을 보여줍니다. 출력도 상당하지만 토크 값이 엄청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몸매에 비해 엄청 매력있는 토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이십팔 아이는 가솔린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twin scroll twin power 터보 엔진이 올라갑니다. 이 twin scroll single 터보는 이백이십팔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토크를 보여주는데요. 제가 리뷰한 CLA 이오공도 상당히 괜찮은 스펙을 보여줬는데 그 스펙을 약간 상회하는 그런 스펙을 보여줍니다. 두 powertrain 모두 팔 단 자동 스포츠 트랜스미션이 올라갑니다. 이 BMW 이 시리즈 그란쿠페 이십팔 아이는 삼만 칠천오백 달러부터 시작을 하고 엠 삼십오 아이는 사만 오천오백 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너무 따끈따끈한 녀석이라서 아직 BMW가 아쉽게도 연비를 공개하지 않았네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기능, 그리고 전방 충돌 알람 기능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하지만 차선 유지를 위해서 알람만 해주지 조향 어시스트를 해주지 않는 것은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스팟 알람 기능, 그리고 브레이크 에너지 재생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차량도 아닌데 브레이크 에너지 재생 기능은 좀 의외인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을 보도록 하죠. 자, 앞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CLA와 비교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이는 앞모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존 이 시리즈도 앞모습이 상당히 뭉툭했습니다. 스포츠 쿠페하고 이거 스포츠 세단인데도 앞모습이 이렇게 뭉툭한 부분은 좀 날카로움이 많이 부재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옆에서 보면은 이 후드 앞쪽이 너무 가라앉아요. 지금 엔진이 위치하고 있는 부분이 약간 불룩한데 거기서부터 코끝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사 시리즈를 기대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kidney grille이 세로로 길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코끝을 상당히 많이 살려준다, 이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어서 그런데 이 차량도 코가 엄청 커졌지만 가로로만 커져가지고 코끝이 많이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뭉툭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대각선 각도에서 보면은 이 헤드라이트라든지 그릴이든지 아니면 앞범퍼가 상당히 입체적으로 굴곡이 많이 형성돼 있어요. 그런 부분은 좀 우락부락하다라는 느낌을 역시 BMW라서 보여주는 것 같네요. 특히 그릴도 앞으로 좀 많이 돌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떨어져 있어서 뭉툭하게 만들어지는 후드 라인들도 제가 앉아있는 위치에서 보면은 좀 옛날에 랜서 에볼루션을 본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날카롭게 라인이 그릴 쪽으로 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BMW 헤드라이트 리뷰를 하면서 간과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라이트 부 말고 위쪽에 보면 속눈썹 같이 유광 메탈 트림으로 위로 올려놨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라이트가 너무 커지는 게 좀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었거든요. 하지만 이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바디를 많이 잡아먹는 헤드라이트 때문에 코끝이 엄청 뾰족해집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BMW가 생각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 이 시리즈 그란쿠페는 바디를 좀 직선으로 많이 깎아 먹었어요. 좀 더 크게 둥글게 먹었다면은 좀 더 코끝을 뾰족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헤드라이트 위쪽에 유광 크롬 트림이 아주 날카롭게 그리고 각도를 이루면서 보고 있습니다. 아주 못된 눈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번 세대 BMW 엘이디들은 안쪽에 육각형 도형을 연상하는 두 개의 눈알이 들어가 있죠. 제가 동그란 눈알을 좀 더 좋아하긴 하지만 이젠 조금씩 적응하는 것 같습니다. 이 구조물 쪽으로 아주 크게 뻗어져 나와 있는 이 주간등 액센트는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 스포츠 쿠페형 세단인데 날카로움이 많이 부족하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시리즈 그냥 쿠페는 뭉툭합니다. 뭉툭하지만 적어도 약간 조잡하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헤드라이트를 좀 뾰족하게 만들었었거든요. 요번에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뭉툭해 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요즘 그릴이 역각도를 아주 많이 먹어 있으면서 그릴 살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 아주 직진성 있게 보이고 현대적이고 멋있게 보입니다. 그리고 kidney 그릴이 갈수록 커져가지 않습니까? 요 이 시리즈 그란 쿠페도 좌우로만 너무 길어지고 아래 위로 좀 안 커진 부분이 불만이긴 하지만 디자인이 아주 잘 돼 있고요. 그렇지만 이 차량이 지금 엑스 파이브라든지 엑스 식스 새로 나온 모양을 보면은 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해줘갖고 날카롭게 보이긴 하지만 이 코 사이가 길게 붙어 있어요. 이 부분이 원래는 이 붙어 있는 면적이 좀 짧은데 이 차량은 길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MW가 갈수록 좀 세로로 디자인 인자를 집착을 한다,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의 그릴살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그릴살들이 굵게 세로로 붙어 있지만 거기에 작게 세로 인자들이 조금씩 더 붙어 있어요. 요렇게. 또 이 차량은 엑스 원과 다르게 현세대 차량이라 갖고 active shutter 그릴이에요. 그래서 안쪽이 다 닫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 삼십오 아이에 가면은 지금 이 유광 크롬 trim으로 되어 있는 코 주변들이 brushed 동 trim으로 바뀝니다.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제가 스포티한 차량들은 유광 블랙 플라스틱으로 들어가는 거 아주 좋아하는데 BMW는 그거를 뛰어넘는 것 같아요. 블랙 액센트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콧구멍 가장자리를 이 블랙 플라스틱으로, 유광 플라스틱으로 넣을 수는 있지만 동trim으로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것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 아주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자, 앞범퍼를 보도록 해요. 헤드라이트 아래쪽에 굉장히 두툼하게 날카로운 선을 가지면서 튀어나온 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우락부락한 느낌을 주고요. M스포츠 모델하고는 좀 비교가 됩니다. M스포츠 모델은 상당히 예뻐요. 코 밑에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모습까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들지만 이 차량도 범퍼 아래쪽 디자인이 상당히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유광 플라스틱이라든지 바디 컬러도 아주 파티션이 잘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지금 안개등 들어가 있는 부분 보면은 요즘 BMW가 가장자리에 무슨 이빨을 드러내는 듯한 그런 액센트를 넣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좀 색깔이 좀 밝은 톤이 들어갔다면 좀 이빨 느낌을 많이 살려주지 않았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에어 splitter 요 lip 부분도 아주 유광 블랙 플라스틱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 조금만 더 돌출돼 있었다면 아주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을까 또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 보면 이 삼각형으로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이 의외로 약간 좀 현대 기아차가 생각나도록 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은 일단 씨엘에이보다 더 예쁩니다. B필러부터 떨어지는 라인도 아주 완곡하게 뒤에 트렁크 코끝까지 잘 떨어져 있고요. 하지만 좀 더 트렁크 이 코끝 가는 데까지 여기를 좀 더 올려줬어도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그리고 윈도우 trim이 아주 예쁩니다. 윈도우 trim이 이렇게 굵은 차가 있냐 싶을 정도로 아주 굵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차체 강성이 원체 올라가다 보니까 안쪽에 시야를 엄청 많이 제공해 주는 것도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 C필러하고 이 트렁크 뒤쪽 부분까지 떨어지는 라인 안쪽에 윈도우 포션이 엄청 큽니다. 그러면서 차량 몸매하고 이 윈도우 트림하고 잘 라인이 맞아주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이 앞부분에서부터 뒤에까지 차량이 약간 커져간다, 넓어져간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을 줘요. 그거 때문에 좀 더 좀 슈퍼카 같지 않나, 좀 파가니 존다 같은 느낌을 주도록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전륜 후륜 휠 사이에 디자인 인자가 거의 없는 것도 좀 아쉽고요. 그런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후미등 디자인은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엄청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은 심심한 두께를 가지고 있는 후미등이 너무 차량 뒤쪽으로 파고 들어와요. 그래서 약간 옛날에 옵티마 케이 파이브 생각이 나는 것처럼 그렇게 후미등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전조등 디자인도 옆에서 보면 약간 케이 파이브 느낌이 나도록 두께 변화가 없는 라이트 인자가 좀 바디 안쪽으로 많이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 부분 살짝 아쉽고요. 현 세대의 BMW 도어 핸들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이 차체에 비해서 도어 핸들 자체도 커요. 바디를 너무 파놨습니다. 그래서 몸집이 상당히 작은 이 시리즈 그란쿠페 이 도어 핸들 부분이 눈에 너무 띄어요. 숟가락으로 푹푹 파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웃긴 게 이 탑승부 자체는 아주 낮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후드가 엄청 올라와 있습니다. 후드가 엄청 두껍게 올라와 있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때문에 의외로 앞부분이 좀 더 많이 떨어지는 뭉툭한 느낌을 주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지금 탑승부에 비해서 후드가 엄청 올라와 있다. 그런 부분 좀 특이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즘 스포츠 세단이라든지 쿠페형을 보면은 사이드 미러를 상당히 얇고 날카롭게 뺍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시야를 너무 많이 죽이는 역효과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이 차량은 적당한 크기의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날카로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려면은 이 바퀴 주변 휠 트림, 이 펜더 부분이 좀 많이 돌출되어 있으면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 차량은 거의 돌출을 느낄 수가 없어요. 앞바퀴 쪽에 약간 보이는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뒷바퀴는 완전히 밋밋합니다. 그래서 약간 몸매가 울퉁불퉁하거나 좀 날카롭지 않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휠은 휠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십칠 인치부터 십구 인치까지 휠 선택지가 있습니다. 제가 휠 전체를 다 둘러봤었는데 기본이고 뭐고 다 예뻤어요. 지금 특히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휠은 스포크가 아주 날카롭게 얇게 다중 스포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 machining으로 인해 가지고 톤 배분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BMW가 아예 기본부터 디자인으로 그냥 시장을 후려친다 이런 느낌을 들도록 디자인이 잘 돼 있습니다. 앞바퀴는 스트럿 타입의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뒷바퀴는 multi-link 개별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적응형 댐퍼가 또 옵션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뒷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시리즈 그란쿠페 뒷모습이 어마어마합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 씨엘에이하고 비교를 해서도 씨엘에이도 뒷모습 자체는 예뻤었죠. 몸매에 안 어울려서 그렇지. 근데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도 엄청 잘 어울리고 팔 시리즈보다도 오히려 더 좀 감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도록 디자인이 잘 돼 있습니다. 이 스포일러 부분도 아주 많이 돌출돼 있고요. 이 후미등이 정말 정말 대박입니다. 후미등이 너무 예뻐요. 요즘에 BMW에서 이렇게 얇은 후미등을 디자인 모토로 삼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중앙 쪽에 아주 얇게 지나가면서 뒤쪽으로 좀 굵어지는, 이제까지 BMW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전혀 잃지 않으면서 날카로운 인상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요번 이 시리즈 그란쿠페에서는 이 라이트 끝쪽을 아주 뾰족하게 꺼내놨어요. 그 부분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고 그 위쪽에 이 크롬이나 블랙으로 일자 눈썹을 매겨놨습니다. 그게 이 넓어지는 후미등의 밸런스를 잘 맞춰주면서도 후미등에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일자 디자인 패널하고 요 눈 쪽 요 사이를 보면 좀 기아차 느낌이 살짝 납니다. 요번에 새로 나오는 그 르노 삼성 차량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그렇지만 디자인 완성도는 상당히 높다. 범퍼 양옆에 에어 아울렛이 있습니다. 지금 이 차가 M 차량도 아닌데 이렇게 두껍게 넣어준 것 상당히 예쁜 것 같고요. 범퍼 디자인은 살짝 아쉽습니다. 디퓨저 들어가는 부분, 배기구를 감싸는 이 디자인 인자들이 전부 다 블랙 유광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는데 디자인 파티션이 거의 없고 굴곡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심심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디퓨저도 높게 솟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BMW가 이렇게 배기구를 동그랗게 빼는데 배기구를 이렇게 굵고 단단하게 고급스럽게 빼는 회사가 또 있나 싶을 정도로 디자인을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 테일 라이트 안쪽의 디자인 인자들도 이렇게 하키채처럼 요즘 BMW가 밀고 있는 디자인 인자가 들어가 있고, 자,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시리즈 그란쿠페도 원터치 오픈 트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실린더로 밀려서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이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에스유브이 이외에 이런 차량은 또 처음 보는데 이 들어가는 입구에 턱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실을 때 이렇게 극복해야 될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부분에 skid plate도 플라스틱이지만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작긴 하지만 안쪽에 디자인 굴곡들이 없어요. 그래서 완전히 네모타게 트렁크처럼 생겨 있어서 이 여행 가방이 아주 쏙 들어가고 하나 더 들어가겠다 생각이 될 정도로 크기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크진 않는데 디자인 자체를 공간을 십 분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위쪽도 좀 공간이 있고요. 그래서 이 플로어 아래쪽을 보도록 합시다. 와우, 안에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로어가 이게 기믹이 Z자형으로 돼 있어서 안쪽으로 또 이렇게 딱 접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닥 안에 공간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물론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 있지만 공간이 엄청납니다. 제가 봤을 땐 사 인 가족이 잔치할 만한 잠보기를 해도 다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어이구, 플로어를 제거하면은 사 인 가족이 여행 갈 때 짐 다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반전 매력인 것 같네요. 그래서 외관하고 그리고 트렁크까지 봤는데 인테리어 디자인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Be alright. You're so good. You're so good.